언제나 누구나 자유롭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고 걱정 없이 희망을 낳아 맘 놓고 미래를 키워갈 수 있는 세상을 위해 작은 울타리를 넘어 기꺼이 함께하는 우리. 날자 민주주의야. 참여연대. 닫힌 광장 속 갇혀있는 민주주의. 서울시민 10만 2,741명의 서명. 그 힘으로 닫힌 광장을 열었습니다. 민주주의는 자신의 양심에 따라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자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표현의 자유는 위태롭습니다. 헌법 소원 등 적극적인 공익소송을 통해 표현의 자유가 위협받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당신의 말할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 참여연대는 오늘도 노력합니다. 건강하고 문화적인 삶으로 책정한 최저 생계비는 한 끼 식사비 2,100원. 2010년 7월 참여연대는 최저 생계비로 한 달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현행 최저 생계비로는 최저 생계가 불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국민연금, 기초생활보장제도, 건강보험, 아동보육, 의약분업 등 보건복지 전반에 대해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참여연대는 존재하는 사회 안전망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함께 공존해야 우리가 꿈꾸는 민주주의도 인권도 가능합니다. 참여연대는 핵무기 없는 세상, 전쟁 없는 세상, 빈곤과 차별이 사라진 지구촌을 꿈꿉니다. 적개심과 불신을 넘어 차이와 다름을 넘어 함께 사는 길을 열어갑니다. 평화롭게 공존하는 한반도와 세계를 만들기 위한 시민 행동을 펼쳐나갑니다.
나의 작은 참여는 도시락을 싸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급식을 지원하고 학생들이 맘 놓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당신의 작은 참여는 최선을 다해 일한 만큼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해주며 다르다고 차별하지 않고 다양함을 존중하게 만듭니다. 우리들의 작은 참여가 누구나 자유롭게 표현하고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게 하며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참여 민주주의와 인권으로 희망의 씨앗을 틔워 차이와 다름으로 완성하는 민주주의 교향악. 참여연대와 함께 시민들이 연주합니다. 날자 민주주의야. 참여연대.